안녕하세요. 신신쿠킹입니다. 오늘 요리는요, 보약 같은 나물, 냉이나물을 만들어 볼게요. 자, 냉이 250g을 준비를 했습니다. 냉이는요, 요때 드셔야 가장 맛있어요. 냉이를 사시면은 이 부분이 굉장히 좀 까매요. 그래서 이런 데를 잘 흙을 제거를 해주시고, 또 이렇게 뿌리가 큰 거는 반틈씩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씻었습니다. 그러면 냉이를 데쳐 줄게요. 이렇게 물을 끓죠. 냉이를 데치실 때는 소금을 1티스푼 넣으세요. 자, 냉이를 그럼 데쳐 볼게요. 이렇게 끓는 물에 이렇게 한번 뒤집으세요. 자, 이렇게 한번 뒤집으셨다면 뚜껑을 덮으세요. 이렇게 보글보글 끓죠? 그러면 한번 이렇게 뒤집으세요. 자, 이렇게 뒤집으시고 이때 냉이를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그래서 약간 들어가면 다 익은 거예요. 너무나 살짝 데치면 질겨서 못 먹어요. 살짝만 들어가면 돼요. 자, 다 됐네요. 이때 건져서 찬물에 담굽니다. 찬물에 이렇게 담궈주세요. 자, 이렇게 냉이가 이렇게 다 데쳐졌습니다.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를게요. 여기 냉이에 들어갈 양념을 좀 해볼게요. 처음에 자, 대파 썰은 거 한 숟갈 크게 넣을게요. 마늘도 한 스푼 듬뿍이요. 된장 이렇게 한 스푼이요. 고추장 한 스푼. 자, 그 다음에 깨소금도 듬뿍 한 스푼. 자, 음식이 뻑뻑하면 맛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물엿이나 올리고당 조청 한 스푼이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팁이 있어요. 땅콩잼을 제가 한 숟갈 넣을게요. 왜냐하면 맛도 고소하지만 굉장히 음식을 해놨을 때 음식이 부드럽고 고추장과 된장을 짠맛을 많이 가해주거든요. 그래서 꼭 한 스푼씩 넣습니다. 참기름 듬뿍 한 스푼이요. 그래서 양념을 이렇게 비벼줄게요.
이 자체로만 양념을 먹어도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냉이를 너무 꽉 짜면요, 물기가 너무 없어서 뻑뻑해집니다. 그래서 냉이를 적당히 짜세요. 너무 꽉 짜지 마시고. 그래서 여기다 넣어볼게요. 살살 주물르세요. 골고루 조물조물 묻혀내시면 됩니다. 냉이나물은요, 요때가 가장 맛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쇠어서 못 먹어요. 그래서 요때 사서 드세요. 땅콩잼을 여기에 넣으면요, 정말 맛이 180도로 달라집니다. 한번 꼭 해보세요. 다 됐네요. 냉이나물을 보니까요, 봄이 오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laughs> 깨소금도요, 좀 뿌려줄게요. 이렇게 냉이 무침이 완성이 됐어요. 주부님들도 이렇게 맛깔스럽고 향기 가득한 냉이나물을 꼭 만들어 보세요. 신신쿠킹이었습니다.